혹시 지금도 커피 마시고 계신가요? 하루 커피 4잔 이상이라면 꼭 보셔야 합니다. 카페인 없으면 못 사는 사람? 자가진단 들어갑니다. 하루에 커피 3잔 이상? 안 마시면 머리 띵 집중 안 됨. 밤에도 한 잔 더? 하다 잠 날림. 줄여야지 말만 하고 못 줄임. 마시고 나서 두근두근 불안? 2개 이상이면 카페인 러버. 3개 이상이면 카페인 덕후 인증. 근데 덕후가 되면 이런 증상 생길 수 있어요. 가슴이 두근두근, 심장 박동업, 밤에 뒤척뒤척, 불면증, 심하면 공황 증상까지. 그럼 탈출 방법 알려드릴게요. 커피 대신 따뜻한 차로 체인지. 조금씩 줄여나가기. 물은 듬뿍 마시기. 지금부터 시작해보세요. 카페인 줄이고 컨디션 up. 혹시 지금도 커피 마시고 계신가요? 하루 커피 4잔 이상이라면 꼭 보셔야 합니다. 카페인 없으면 못 사는 사람? 자가진단 들어갑니다. 하루에 커피 3잔 이상? 안 마시면 머리 띵 집중 안 됨. 밤에도 한 잔 더? 하다 잠 날림. 줄여야지 말만 하고 못 줄임. 마시고 나서 두근두근 불안? 2개 이상이면 카페인 러버. 3개 이상이면 카페인 덕후 인증. 근데 덕후가 되면 이런 증상 생길 수 있어요. 가슴이 두근두근, 심장 박동업, 밤에 뒤척뒤척, 불면증, 심하면 공황 증상까지. 그럼 탈출 방법 알려드릴게요. 커피 대신 따뜻한 차로 체인지. 조금씩 줄여나가기. 물은 듬뿍 마시기. 지금부터 시작해보세요. 카페인 줄이고 컨디션 up.